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동작구 상도동에서 영어학원을 하고 있는 이화연이라고 합니다. 사실 이제 작년에 세듀와 함께 만났었는데요. 그때는 <laughs> 초중반을 운영하는 학원 하나만 운영했었는데 지금은 감사하게도 고등관까지 두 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평촌에 위치한 쓰리원 학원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은입니다. 저희 쓰리원 학원은 국어, 영어, 수학뿐 아니라 전 과목을 자기 주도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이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양천구 목동에서 데몬스 영어 교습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혜진입니다.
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문법과 writing의 최고의 콜라보레이션이 아닌가 싶습니다.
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가 잘 돼 있는 교재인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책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
심화하기 전에 다시 한번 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전 과정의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는 거기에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서 심화를 다뤄보기에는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.
우선은 제일 좋은 점은 제목의 연계성 아닌가 <laughs> 싶어요. 천일문 grammar, 천일문 writing 뭔지 짝꿍 같은 느낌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교재를 학원에서 선정해서 사용할 때 당연히 그 두 교재는 같이 사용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 교재로 지도를 하는 선생님으로서 당연히 너무 편리해졌고 용이해졌다는 점이 제일 차이점인 것 같고요.
이걸로 아이들에게 특강식으로 겨울방학 동안 2달 정도, 2달 반 이 정도 기간을 잡고 아이들의 문법을 체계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
요게 챕터 하나를 나가는데 2시간 정도가 걸리고요. 그래서 매시간 챕터 하나씩을 나갔고요. writing 교재를 그 해당하는 챕터의 writing을 과제로 내주었습니다.
무엇보다도 챕터 테스트를 보면요. QR코드에 기출문제를 풀 수 있는 부분이 생겼거든요. 그러니까 숙제를 내주면 아이들이 앞을 보고 푼다던가 아니면 답지를 베낀다던가 요즘은 그런 <laughs> 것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바로 아이들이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Writing 같은 경우에는 Before you write라는 그 부분이 있는데 한 챕터 들어가기 전에 그 챕터에서 공부하게 될 내용들을 다양하게 정리를 해놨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에 서술형에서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그거에 대한 예문도 나오고 그 부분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세트 구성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. 수업 시간에 grammar 교재로 진도를 나간 다음에 writing이 과제로 나가게 되면 집에서 writing 과제를 하면서 손으로 체득하는 과정이 아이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.
그런 표지 변화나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요즘 아이들은 눈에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루해 보이거나 좀 따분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에서 탈피된 부분이 가장 좋아했던 것 같아요, 아이들이.
아이들이 생각보다 재밌어하고 아이들이 서로 경쟁의식을 좀 갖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했는데 나는 못했네? 아, 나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선생님 저 이거 못했는데 제 거 하기 전에 이거 먼저 하고 해도 돼요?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<laughs> 생각보다 성과가 좋은 것 같고 일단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.
저는 이 책은 그냥 최고의 개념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처음 기초부터 레벨 1에서 배우는 수준부터요. 그 다음에 고등학교를 준비하는 중학교 3학년까지 체계적으로 내가 문법을 배울 수 있는 교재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일단 grammar 교재는 초등 문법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는 예비 중등생을 위주로 교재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writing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문법을 한 번 정도 기본 문법을 떼어서 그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해서 특강반을 두 반을 운영을 했습니다. 특강 교재가 굉장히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좀 단기간에 한 권을 떼는 그런 학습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겨울방학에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.
겨울방학 때 2달 동안 다음 학기 선행으로 써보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.
우선은 천일문 Grammar로 잘 어떤 챕터가 잘 다져졌다 생각이 들면은 주말 숙제로는 천일문 Writing을 주고 있어요. 그리고 학교 내신 기간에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가지고 진도가 들어간 부분을 하게 되면은 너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아이들이 일단 주관식에 대해서는 거부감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객관식으로 문제를 풀면서 writing 교재를 보여주면 아, 여기서 문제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아까는 객관식으로는 이렇게 나왔던 게 이렇게 풀어놓은 것 뿐이야. 너희도 주관식을 충분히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더라고요.
저는 수업 중에 grammar로 진도를 나갔고요. Grammar chapter당 챕터 테스트가 붙어 있어서 그걸로 한 수업에서 어느 정도 아이가 이해했는지를 확인을 했고, 그 챕터에 해당하는 writing이 과제로 나가면 참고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서요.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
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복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을 하면 복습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요즘 어느 지역이든지 학교 시험의 서술형이 다 대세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 Writing을 과제로 하는 과정에서 거기에 있는 설명을 참조해서 스스로 복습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writing을 하면서 저는 손으로 직접 쓰면서 체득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학습 면에서 요 세트로 구성된 writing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.
단연 천일문 교재를 사용하지 않는 영어 학원은 <laughs> 제대로 된 문법 수업을 하지 않고 있다. 그 선생님 자료가 워낙 다양하고 좋기 때문에 그것만 다 사용하더라도 이 책을 200%, 300% 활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저희 학원도 이렇게 책을 만들어가지고 선생님 교재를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문법 추가 문제라던가 단어 문제 등 다양한 것들을 자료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그 QR코드로 기출문제를 풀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혹시라도 세듀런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것 이외에 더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점도 있어서 저도 세듀런에 대한 호기심이 <laughs> 생기는 그런 책입니다.